macOS에서 봉투에 인쇄하는 방법. macOS에서 인쇄를 시작하려면 프린터에 봉투를 넣습니다. 참고, 걸림 및 프린터 손상을 방지하기 위해 걸쇠, 창, 빛나는 표면 또는 코팅된 라이닝이 있는 봉투에 인쇄하지 마십시오. 레이저젯 프린터에서는 자체 접착제나 열에 취약한 다른 물질이 있는 봉투를 사용하지 마십시오. 뒷면 급지 입력 용지함이 있는 잉크젯 프린터에서 봉투를 인쇄면이 위로 향하게 넣고 덮개는 왼쪽으로 펼칩니다. 앞면 급지 입력 용지함이 있는 잉크젯 프린터에서 봉투를 인쇄면이 아래로 향하게 넣고 덮개는 왼쪽으로 펼칩니다. 앞면 용지함이 있는 레이저젯 프린터에서 봉투를 인쇄면이 위로 향하게 넣고 덮개는 왼쪽으로 펼칩니다. 봉투의 가장자리에 용지 조정대가 닿을 때까지 용지 조정대를 밀어넣습니다. 맥에서 미리 설치된 연락처 앱을 사용하여 봉투를 인쇄합니다. 연락처를 열고 수신자로 추가할 연락처를 선택합니다. 파일로 이동한 다음 인쇄를 선택합니다. 인쇄 대화 상자에 설정이 표시되지 않으면 세부사항 보기를 클릭합니다. 스타일 드롭다운 목록을 클릭한 다음 봉투를 선택합니다. 레이아웃 탭에서 레이아웃 드롭다운 메뉴를 클릭한 다음 봉투 크기를 선택합니다. 레이블 탭을 클릭합니다. 봉투에 반송 주소를 포함하려면 내 주소 인쇄 옆에 확인란을 선택합니다. 방향 탭을 클릭하고 가로 아이콘을 선택합니다. 향후 봉투 인쇄를 위해 현재 설정을 프리셋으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려면 preset dropdown 목록을 클릭하고 현재 설정을 프리셋으로 저장을 선택합니다. 인쇄를 클릭하여 봉투에 있는 정보를 인쇄합니다. 유튜브에서 재생 목록 탭을 클릭하여 다른 언어로 제공되는 HP 비디오를 찾아보십시오. 공식 HP 지원 비디오를 확인하려면 HP 채널을 검색하십시오.